여기서 내가 만약에 누누를 고르면은 발작을 일으킬까? 요새 이게 그리 좋대 얘들아. 사이온 상위 호환이라던데. 그냥 픽해 안 돼. 그냥 픽하면은 말하고 픽해야 돼.
모험은 역시 친구랑 같이 해야 신나는 법.
그냥 픽하면 아, 이 녀석이 게임을 하기 싫구나. 오해를 할 수가 있어. 아, 이 녀석이 게임을 하기 싫은 거구나. 이 누누 픽이 예전부터 좀 이제 트롤의 명사다 보니까 부가 설명, 일명 그 스피드 왜건이라 하죠. 설명이 필요합니다. 진짜. 달릴 수가 있어. 수호자. 어이쿠. <laughs> 원딜이 좀 이제 분노한 것 같은데? 설득하자, 최대한. 나쁘지 않아. 난 나빠. <laughs> 아, 이거 쾌속 접근? 이거 들자. 그래. 쾌접. 쾌접, 쾌접. 좋아 보여?
궁금해하지.
에? 난 멍이다. 멍, 멍. <laughs> 귀엽죠? 개 귀엽지, 이거. 뇸? 누가 먼저 맞을래? 멍. 나.
내 궁극기로 그들을 다 끝장내 버리겠다.
야, 뭐가 사이코 같은데.
아니면 말든가.
느낌 안 좋아.
<laughs> 역시 윌러프가 최고야.
<laughs> 내가 구해줄게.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부숴버린다. <laughs> 바위 상태가 좀 안 좋아. 네네네네네네네네네. 드리프트. 네네네네.
위험해 보이는
야, 점멸 뺐다. 개이득인데? <laughs> 모르면 맞아야지. 에, 매섭지 임마.
어떻게 하기로 했는지 알면
한 번 더 간다. 누누장 우르. 자, 젤리 굴러가유. 비키세요. 젤리 굴러가유. 드십시오. <laughs> 야!
이제부터 넌 내 하단 목록에 올라간다.
야, 잘 통하는데! 에? 아이스볼! 아이스볼! 이블린 온다.
챌린지 따위 별거 없어 누누. 그 재킷은
<laughs> 그건 아까 말했잖아.
비기십시오.
무작위로 똑같은 말을 계속하고 있는 것 같은데?
속박의 빛. 네네네네네네. 느립니다. 예! 젤리 돌진 간다! 우르! 우르, 우르!
퍼스트 블러드.
내가 바로 누누장이다. 들어온다. 젤리 굴러가요!
그래도 아직 서운하다는 말은 안 해.
야! 괜찮은데! 젤리 굴러가요! 우르!
그렇지. 깔끔한 세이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괜찮아. 예? 누누장. 예. 엘리스타 돌진 오르라. 어? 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잘 미네? 아니야. 가십시오. 야, 근데 어그로가 조졌다. 어그로가. 야, <laughs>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징크스 성님! 뭐 하십니까?
렉 걸렸네.
아니, 왜 안 해? 바로 때려야지. <laughs> 밀어달래. 싸웠나봐.
내 초고수 전략으로 승리할 것이다.
팡태 연우 사고 풀숨. 페이커도 질 팀운.
우정의 힘으로 승리하는 거야.
오픈이라며. 그니까 오픈이라는데 오픈을 안해.
윌럼프, 해쳐보자!
예, 저리 가셈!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헷, 에헷, 에헷. 아이스 에이지! 보잇?
만들어버려, 윌럼프!
개꿀잼.
앞서 있다.
여진 들면 개좋을 것 같네요.
놈들은 대시 없이는 날 당해내지 못한다.
다음에 여진 한번 들어보자. 그래. 수호자를 그렇게 잘 쓰긴 썼네. 800. 근데 여진이 좀 더 좋아 보여. 어차피 돌진하는 거면은. 야야야야, 미안해. 안 죽는데요? 눈 드셈?
모두
야소 장막이나, 야, 장막이 막히겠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딱 봐도 수사체를 던지는 거라서 던지는 건 다 막거든요. 던지는 거는 다 막지 않을까. 아, 안 막혀요? <laughs> 아, 그래? 아, 굴리는 건 안 막히고 날리는 건 이렇게 날리는 거는 막히겠지. 굴리는 건 안 막히겠죠. 들고 손에 붙어 있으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만 막아라. 아이스 에이지 냠. 아이스 에이지.
전장의 적을 처치했습니다.
깔쌈하고. 야야야, 막는다 얘네. 오지게 막네. 버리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오픈이라며!
제압되었습니다.
얌얌이 데려오면 써렌치. <laughs> 투수 똑바로 쓰십시오. 오라. 투수였구만. 해제해라.
끝장내 버리겠다. 아니면
눈 굴러가요. 오야. 아이스 에이지. 느립니다, 이블린. 눈 굴러가요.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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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굴러가요. 아이고. 으아! 지나가요. 아유. 지나가요.
승리.
<laughs> 야, 바이보다 세네. 한 세 판 정도 해봐야죠. 지금은 또 이제 운이 좋아서 될 수도 있으니까 한 두세 판 정도는 샤샤샥 해봐야지요. 이번에 제 여진 들어보자. 쾌접 신발 가자. 어? 야! 아까 전에 연운산 팡태 아니야! 살짝 매섭고요. 이번에 잘하겠지. 맨날 연운 사가지고 설마 맨날 그 박치기 하겠어요. 그쵸? 어? <laughs> 닉네임 뭐야 이거? 좀 매섭고요. 존머 누누 바루스는 못 피해. 가라. 난 좀비다. 늑늑. 어? 아, 열받게 하네. 으아! 이 자식아 코딱지 굴러가요. 오라. 뭐야 이거 바루스 왜 이래 이거. 바루스 왜 이래. 가자. 갑니다. 코딱지. 맞아, 니가 맞아 그럼. 아프지 임마. 젤리가 가요. 어휴, 여기까지. 야야야, 11호 조심해라. 뭐지 이건? <laughs> 잼부샤스. 아, 빵 잘 끌었다. 아, 그라가스까지 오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야, 근데 W 별로 같은데? 약간 코딱지 같잖아. 어? 야, 기분 안 좋은데 누가 멋있대 이거? 불쾌하잖아. 지나가요. 젤리 제대로 걸렸죠요. 아, 이런 슬로우 에이지네. W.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막는구만. 아, 빵태 잘하는데? 어. 아이고, 아이고, 잘못 눌렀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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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저걸 잡은 건데. W 두 번 눌렀어. 미안해. 빠른 사과네, 빠른 사과. 아, 내가 잘못했어, 이거. 이런, 씨. 아이, 뭐야! 아이고, 씨! 관성 드리프트 뭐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Not bad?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잡긴 잡았는데, 카사딘 아쉬웠다. 이거 잡긴 잡았어? 바보가 아니라 안 걸릴 거야. 좋아, 걸렸다. 바보였어. 얘네는 바보였다. 빵태 궁이 아니야? 야, 걸어서 온다고 이걸? 빵태! 빼십시오! 아, 죽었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도 죽었다 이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근데 좀 손해인데?
더블 킬.
야, 나 궁으로 오는 건 줄 알았는데 이걸 포시자로 뛰어오는 거였어? 아, 포시자도 아니야? 아, 그냥 뛰어왔네? 야, 이제 그만해도 될 것 같아. 좀 많이 왔습니다. 빵태 저렇게 안 하면 유통기한 와서 저렇게 하는 겁니다. 아, 그러겠네. 방부제 뿌리는 중에 지금 방부제. Good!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방부제 해지고요? 잊지 마라. 무조건 올 거야. 그렇지. 야, 4명이다. 버려. 손절. 야! 아우라!
적을
어그로 끌어버리기에 나는 돼지다. 난 돼지야. 야, 이 정도면 됐어. 이 정도면 됐어요. 어그로 잘 끌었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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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았어. 어그로 끌고 죽었으면 됐어요. 이게 누누의 역할입니다. 와, 개 잘한다. 아니, 뭐 이 정도야 기본이죠. 여러분들, 저 제홀리입니다. 그 점 상기하시고 시청 부탁드려요. 아시겠죠? 고맙습니다. 형 말고 판테. 어? 판테가 잘한 거면 내가 잘한 거야. 같은 팀이잖아. 견문사계 폐기. 아, 맞잖아. 같은 팀인데 같이 잘한 거지 뭐. 야, 이거 호응 어떻게 해? 신지트! 돌아와 신지트! 코딱지 굴러가요! 아이스! 에이지! 아씨. 아! 야, 왜 그래? 돼지야! 돼지야! 빼! 아이, 돼지야! 왜 그래? 아, 왜 그래? 젤리 굴러가요. 관성 드리프트! 와, 왜 이렇게 잘 피해, 이거. 하지만 속박! 나는 누누다, 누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곳은 협곡의 다운힐. 아, 드리프트 해줬다. 당황하잖아. 어이, 저게 대체 뭐야? 하면서 그냥 놀라버리죠. 이곳은 협곡의 다운힐이다. 준비됐나? 12분 기억하셈. 이건 기본이지. 바루스야, 이리 와라. 예, 뭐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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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젠장. 아이스!
야, 이거! 잡아, 빨리! 지려버렸고. 이니셜 D를 볼 땐 발을 잘 봐야 됩니다. 발 보면 맨날 이래. 기억하세요, 이거? <laughs> 존나 웃겼는데, 그거. 발 누르는 거. 야! 돼지야! 아씨, 왜 자꾸 죽어, 임마, 돼지야! 여기는 좀 위험한디? 속박. Airborne! 난 먼저 간다. 아! 빵태야, 가능? 얘네들 근데 여기서 뭐해? 이거 잡아야 되는데. 아니. 야, 이걸 왜 잡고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950원이야. 어, 그렇네? 인정? 현상금은 인정합니다. 고맙습니다.
도대체 몇 명이 왔다 가는 거야?
관성 드리프트! 예. 지려버렸잖아. 아이스! 와봐! 에이지! 어? 얘들아, 너무 빨리 버리는 거 아닙니까? 이거 좀 어떻게 비볐으면 됐을 것 같은데. 꼬리 자르듯이 잘라버리네. 야, 어떻게 좀, 나 궁수로 했는데 좀 가드라인 뭐 안 됐나? 젤리가 가요. 오로라. 아이고, 현장. 아오라, 속박! 속박 임마. 누누에게는 속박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드리프트 오졌죠? 예, Airborne! 즉시 airborne! 이속업! 슬로우 건다, 속박 건다. 속박의 빛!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여왕 좀 없애줘. 아파. 이렇게 보면 상당히 깔끔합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기어 넣어주는 모습이에요. 괜찮은데? 그래, 원래 이 모습이라고. 이게 바로 누누장입니다. 이거 너무 약하는 것 같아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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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제가 이제 항상 할 때 말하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따라하지 마세요. 제가 항상 캐릭터 할 때 말합니다. 젤리 형아, 너무 좋아 보여. 나도 할래. 하면은 이제 다음날 유튜브 댓글이나 그런데 욕이 나와 있어요. 젤리 형에서 이제 문자가 바뀌어 있어요. 젤리야, 니 보고 럭스했다가 15연패 했다. 책임져라. 그렇게 하시는데 따라하지 마세요. 형에서 갑자기 놈으로 바뀌어. 럭스 같은 건 따라하면 안 되거든요. 형님들, 오케이. 자, 한 번 더 갑니다. 아이, 까비. Passive, passive, passive.
솔직히 젤리하는 거 하나도 안 따라하는데 누누 스킨도 많겠다. 누누하러 가.
여러분들은 제가 하는 걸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저리 가라. 아이스 에이지! 냠? 이건 또 뭐야? 이건 또 뭡니까? 여러분은 따라하지 말고 시청만 하세요. 어려운 캐릭터니까요. 가자, 여기까지. 쿨이 짧으니까 이거 돌리면서 가세요. 돌리면서. 쿨이 나름 그렇게 길지가 않아요. 팬님들. 오라! 에마 테라스. Airborne. 잡아야 된다. 아이스 에이지! 해도 안 되네. 돼지 왔다. 어거 airborne. 사군산 여기까지. 바로 좀 빡세니까. 오른쪽 빼주고. 아니, 뭐 이렇게 세? 자, 살면 이득인데 여기까지인가? 아, 배치기가 안 맞았네. 그럼 구원을 포기합니다. 배치기로 도망은 못 갔나? 분명히 고인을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왜 좀 강해진 거지? 아, 싸울 때 미니언 먹는 게 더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순간적으로 극딜할 때는 챔피언 물어뜯는 게 좋고, 피음만 할 때 이제 도망갈 때, 추노할 때 도망갈 때나 이거 할 때는 뭐 미니언 먹는 거 좋네요. 어드바이스 고맙습니다. 지나가요. 어이, 뭐야? 지나가요. 뭔가 했네. 슬로우 안 걸립니다. 갑니다! 관성 드리프트! 돼지아니 가능? <laughs> 에? 아이스 에이지! Full charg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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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지려버렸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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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여왕 먹어. 여왕 먹어. 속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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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박. 나는 야생의 눈으로 한다. 만나서 반갑다. 예! 지나가요. 속박. 얘들아, 얘들아! 아이고, 아이고, 망했어!
아니 여기 왜 들어가? 이거 깨고 빼지! 카사딘은 강해요 형들. 야, 매자에 20개인데 야 이거 깨고 튀어야지. 그걸 왜 또 다이브 치고 있어잉. 카사딘 하나가 우리를 가로막네. 형 랭게임이야? 놀랍게도 랭게임입니다. 방제 보이시죠? 헬스 주말 <laughs> 헬스 역곡입니다. 이런 씨, 안 비켜? 아, 속박 제발! 그렇지! 아이스 에이지! 속박 지대에 걸렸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그가 온다. 그가 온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간다. 다시 한번. 관성. 미안. 카사딘 인지해라 제발. 그간 너무 세. 차단. 미니언 먹고. 야, 너무 세! 카사딘이! 그는 사기야! 원딜 무조건 필요. 이거 하나한테 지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그걸 왜 잡으러 거기까지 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나 호응한 것 뿐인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런 멍뭉이 같은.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난 빵태형 따라갔어. 난 잘했음. 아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랑 대사가 똑같네? 어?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일단 막아. 나랑 대사가 똑같잖아. 마방 올려?
지나요?
안돼! 거길 또 왜 갔어! 아니 거길 또 왜 가요? 아니 원딜 키우라니까!
더블 킬.
어디까지 가는 거야? 아이고 망했다. 아직 그가 건재 카사딘이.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발 맞아라.
포탑이
오케이, 맞긴 맞았는데. Ice Age full charge! 맞았어, 맞았어. 그렇지. 야, 일단 매자에 깎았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천천히 해보자. 정말 천천히. 와, 그들이 온다. 아이고, 아이 꺼내줘!
넌 이길 준비가 안 됐다.
아, 바루스가 너무 세다. 그렇지, 우리 12도 강해.
파괴되었습니다.
오케이! 이걸 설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11호가! 야, 할 수 있어! 비를 키워! 비를 키워라! 아직 아니다. 나 Q 선마라서 잘 먹을 수 있어요. 1000 데미지입니다, 미니언. 안 돼! 안 돼! 제발 뛰지 마! 제발! 아니, 왜 뛰어, 거기! 점프하지 말라고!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갑자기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가 생각납니다. 점프. 한강 점프. 그냥 바로 잡은 거면 나쁘지 않나? 아니 왜 자살하는 거야? 아, 이거 어떻게 해, 이걸? 아, 이거 어떻게 해? 우리 아이스 에이지 쓰긴 쓰는데 이거 잡아 일단.
파괴되었습니다.
무조건 카사딘 잡아야 되는데.
남
한태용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강으로 점프해. 아니 자꾸 점프 자살해요 저거. 아니 궁 잡으자 뛴다니까. 걔 누누 괜찮았는데. 아니 어디까지 뛰는겨? 어? 누누는 일단은 심층 가정을 다 둔 것 같아요. 그냥 반반 가는 것 같아. 어? 진리짱! 유희왕 해보셨나요? 에? 유희왕이요? 그게 뭐예요? 유희왕이 뭔가요? 이거 말씀 하시는 건가? 나 때는 말이야! 그냥 내려내냈지요. 그 뭐 대원 공식대회까지 딱 섭렵하고 온 사나이에요. 추억의 옛날 일이 띠다.
Deja vu, I just been in this place before. Higher on the street, and I know it's my time to go. Calling you, and the search is a mystery. Standing on my feet, it's so hard when I try to be me. Whoa. Deja vu, I just been this time before. Higher on the beat, and I know it's a place to.